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방티비입니다. 오늘 오월 십삼일 대통령 선거가 어저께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대통령 후보가 결정된 이후에 처음으로 나온 여론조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어제 십이일부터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길 리서치가 글로벌 이코노믹 의뢰로 오월 십일일, 십이일 양일간 전국에 천오백십삼 명을 조사했습니다. 이번에 여론조사 결과는 이재명 후보가 사십구 점 오, 김문수 후보가 삼십팔 점 이, 이준석 후보가 오 점 칠로 집계되었습니다. 약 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격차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 밖에 기타 후보는 일 점 오, 없다는 삼 점 일, 잘 모르겠다는 일 점 구입니다. 거의 후보가 지금 결정된 상황입니다. 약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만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상태고 이미 다 후보가 결정된 상태에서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오, 김문수 후보는 삼십팔 점 이, 이준석 후보는 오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차기 대선 성격에 대해서는 민주, 민주당 중심으로 정권이 교체가 돼야 된다. 오십일 점 일 퍼센트, 국민의힘 중심으로 정권이 유지돼야 된다가 삼십팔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 삼십팔 점 삼 퍼센트는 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인 김문수 후보 지지율하고 거의 동일하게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정당 지지율을 보면은 정당 지지율을 보면 민주당이 사십이 점 오, 국민의힘이 삼십육 점 팔, 개혁신당이 삼 점 구, 기타 정당이 이 점 육, 조국혁신당이 이 점 이, 진보당이 일 점 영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지정당이 없다고 하는 무당층은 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무선 에이아르에스 알디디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응답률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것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문화일보에서도 같은 내용을 조사해서, 아, 같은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좁혀지는 격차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구 점 오, 김문수 후보 삼십팔 점 이. 그 다음에 이것이 후보 등록을 한 첫 조사가 되겠습니다. 이번 조사는 한길 리서치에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약 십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대선 후보 공식 등록 이후 이루어진 대통령 후보 지지도 여론조사에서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더불어당 민주당 후보를 십일 점 삼 퍼센트 차이로 추격하고 있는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이전 조사보다 격차가 줄고 있는 상황이어서 남은 선거운동 기간 동안 치열한 접전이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한길리서치가 글로벌 이코노믹 의뢰로 오월 십일일, 십이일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 전국의 성인 남녀 천오백십삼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차기 대통령 후보 지지도에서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오, 김문수 후보는 삼십팔 점 이로 김문수 후보가 약 십삼 퍼센트, 어, 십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김문수 후보가, 어, 뒤지고 있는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오 점 칠, 기타 후보는 일 점 오, 없다는 삼 점 일, 모르겠다는 일 점 구 해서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않는 사람은 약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격차는 십 일 한길리서치가 조사한 것에 의하면 많은 좀 차이가 보입니다. 그때는 이재명 후보, 김문수 후보, 이준석 후보 삼자 대결로 조사를 했었는데 이재명 후보가 사십사 점 팔, 김문수 후보가 이십팔 점 육, 이준석 후보가 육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고 그때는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십육 점 이 퍼센트가 차이가 났는데 이번 조사는 사 점 구 퍼센트, 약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든 상황이 되겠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그때 정당 지지율은 사십이 점 오, 국민의 민주당이 사십이 점 오, 국민의힘이 삼십육 점 팔로 나타났고 개혁신당은 삼 점 구, 조국혁신당은 이 점 이, 정당 기타 정당은 이 점 육, 진보당은 일 점 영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지 정당이 없는 것은 구 점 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차기 대선에 대한 의견을 물은 결과 민주당 중심으로 정, 정권이 교체되는 것이 좋다가 오십일 점 일 퍼센트, 국민의힘 중심으로 정권이 유지되는 것이 좋다 삼십팔 점 삼으로 나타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의힘 탈당에 대해서 동의한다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동의하지 않는다, 동의하지 않는다는 삼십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무선 에이알에스 알디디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응답률은 육 점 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월 십삼일, 오월 십삼일 새로 나온 대통령 선거가 공식적으로 진행이 어제부터 됐는데, 대통령 후보가 결정된 이후에 처음으로 나온 조사 결과, 여론조사 결과를 알려드리면 이재명 후보가 사십구 점 오, 김문수 후보가 삼십팔 점 이, 이준석 후보가 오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만일의 경우 김문수 후보하고, 어, 이준석 후보가 이렇게 단일화를 한다면 약간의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십팔 점 이 더하기 오 점 칠을 하면은 사십삼 점 구가 나옵니다. 여기에 이재명 후보의 치수를 계산을 하면 약 오 점 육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될 때는 박빙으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와, 어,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했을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를 바짝 추격하는 그러한 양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길리서치가 오늘 오월 십삼일 날 발표한 여론조사는 대통령 후보가 결정된 이후에 처음으로 조사된 여론조사가 되겠습니다. 앞으로의 여론의 변동이, 변동에 많은 주목이, 어, 끌릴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의 뉴스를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